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현금가족입니다.
와.
자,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뭘 하기로 했죠?
원래?
어?
원래 길.
올레길 정복.
네, 올레길 정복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주, 아니 지난 주말 올레길을 처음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자, 제주 올레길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고 저희 첫 번째 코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레길은 총 몇 코스죠?
이십?
수죠?
이십칠.
네, 이십칠 코스 전체 몇 킬로미터? 사백, 네, 사백삼십칠 킬로미터를 제주 전역에 걸쳐서 우도랑 그다음 가파도, 추자도까지 몽땅 다 걸어서 이십칠 코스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사백삼십칠.
그래서 저희 가족은 원래 이십칠 코스를 정복을 할 예정입니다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일 번 코스는 이쪽
여기 말미오름 쪽이거든요. 해녀박물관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도는 코스고 일 다시 일은 우도 쪽, 그다음 이 번 코스가 광치기 해변, 뭐 이렇게 쭉 있어요. 서귀포로 이렇게 쭉 돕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근데 저희가 이번에 시작을 어디서부터 했죠? 네, 제일 먼저 시작을 제주시.
간세 라운지 관덕정 분식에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근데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시작한 게 아니고 어디서부터 했죠?
이 번.
예?
이 번.
이 번요? 어디에 이 번이죠?
사라봉.
네, 이쪽에 보시면 십팔 번 코스에서도 시작이야. 간세 라운지 사라봉 정상에 화북 비석거리는 어디지?
음.
여기.
화북포구, 삼양, 불탑사, 신천포구, 연북정, 조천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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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gasps> 야, 십구 점 팔 킬로미터. 와, 이거 오늘 다는 못해. 난이도 중이야. 자, 일단 가자.
어, 그래요?
난이도 상관없어.
상황도 있겠지?
그죠?
자, 여기 표식을 따라 정해진 길로 걸으세요. 모자랑 옷이랑 이런 것도 팔고, 인형이랑 어, 양말하고 뭐 이런 것도 판다. 아들, 아들, 이거 봐봐. 파랑색은 정방향, 주황색은 역방향.
네?
어.
얘네 둘이는 이번에 밀감하고 그리고 저희 제주 바다 얘네 둘리 색깔로 해서 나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음. 음.
소재가 타이팩이에요. 백 퍼센트 재활용을 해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내구성이 강하고 완전 방수가 돼서 너무
음. 음, 음. 음.
오,
좋아요. 예, 예, 신상입니다.
음.
예.
가격은 똑같아요?
예, 가격은 똑같아요. 예, 예, 예.
음.
선택하시면 돼요.
뭐 할까요?
마그넷도 팔고, 이거 마그넷.
마그넷.
열쇠고리랑 뭐 다 파네.
호보가 있어.
어? 무슨 다이어리, 아니 스탬프 수첩을 샀고 봅시다.
어, 어디서 찍어?
일단 하나 찍어보겠습니다. 관덕정 분식 앞에 그 자리를 찾아야 돼. 우리 지금 몇 번 코스였어?
지금 여기
십팔 번 코스였나? 십칠 번인가? 코스 한번 찾아봐봐. 어, 여기 여기 광, 광령리인데? 가, 넘겨봐. 어, 여기네. 관덕정. 그지?
아, 왜 저기는 왜 여기 아니야?
그러면 잠깐 도장을 어디에 찍는 거니? 아니, 뒤에 넘겨봐봐.
뒤에 넘기면 십팔 다시 일인데?
오빠, 이거 도장 어디다 찍는 건데?
응? 뭐?
아, 여기다 찍는 거야?
아닌데?
저희는 일단 시작도 하기 전에 도착 지점 도장부터 찍고 갑니다.
응.
그래서 오늘 어디로 걸으실 겁니까? 아들.
어우, 잠자리.
오, 예쁘다. 봐봐. 오, 좋았어.
십팔 시작점 찍었어.
자, 시작점 십팔 코스.
음, 그럼 여기서 사라봉 절대연대 이렇게 돌아야 되나?
저희 그럼 우리 사라봉. 어, 잡아, 잡아, 잡아. 그렇게 가야 되나? 그럼 어떡해?
근데 스티커는 아니
그럼 차를 어, 저기 세우는 것보다 여기가 편해. 자, 일단 저희는 사라봉에 주차를 하고 일단 사라봉 정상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코스.
어, 여기는 십팔 코스입니다.
첫 번째 이 시작에서부터 사라봉까지 가는 길은 생략.
아, 그래.
오늘 생략.
생략. 자, 힘듭니까? 안 힘듭니까? 자, 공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파란색이 정방향, 주황색은 역방향입니다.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김만덕 어리 살아 숨쉬는 건입도. 자, 아, 자, 올레길. 아, 진짜 오랜만인데? 제주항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 길을 따라 쭉 따라가시면 하부포구랑 삼양해수욕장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주항 보이십니까? 지금 또 비행기는 열심히 날아다닙니다. 해외여행을 그렇게 많이 갔다는데 제주도도 많이 오는군요. 자, 가는 길 중간중간 올레길 마크가 있습니다. 저희도 오랜만에 이쪽 길을 걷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다. 어, 지난번에 우리 저거 탔는데 배. 음.
그냥 원래 길이라는 거지.
정방향, 역방향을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그 지나가다가 파랑색만 걸려 있겠지.
아하.
모르겠네. 모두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걸음 속도가 제일 느린가 봅니다. <laughs> 올레길 마크를 중간중간 확인하세요. 운동 양이 부족한 관계로 굉장히 천천히 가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마가 느리다고? 그래. 아, 점점 숨이 차기 시작합니다. 오르막이라서. 아.
벌써 물죠? 아니 조금 더 가. 저기 가서 먹어. 저 봐, 저기 파란색 같이 걸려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정방향인 거지. 파란색 맞잖아. 아니야? 아, 그래? 비켜주세요. 뭐합니까? 경고합니까? 아, 점점 더워져. 아, 뭔가 점점 더워지는. 아, 빨리 걸었더니.
이쪽이 별도봉 입구래. 어, 근데 여기가 갑자기 이게 있는데? 이쪽에 올레길이 적혀 있... 아, 일로? 아.
쉬어갑니다. 별도봉에서. 항공기 들어갔다가.
왜 내 패션에 계속 태클을 거십니까? 아, 너 망토처럼 아니야? 나는 옛날 도시락 가방 매는 것처럼 이렇게 맸습니다.
문신.
이렇게 사선으로.
문신이 사선 문신.
<laughs>
문신이 이렇게 딱 사선해가지고 이렇게 안에 다 옷이고.
아, 살짝 했는데? 지금 더워서 안 돼, 나는. 이번 타겟층이 이십 대와 삼십 대야. 우리 못 가? 어, 화장실 백 미터 있는데 저기 갔다 가야 되나? 그냥 갈까? 그래?
너 잠깐 쉬어. 자, 일로 와봐.
아, 여기, 여기.
벌써부터?
<laughs> 왠지 모르게.
아우, 샤론파스 있잖아. 샤론이 나.
맞아.
아휴, 표시였는데?
부상자 속죄
이쪽 거리? 비석거리? 어허. 어디? 비석거리였다고? 근데 아, 저기 있다, 마크가. 아, 비석. 자, 화북 여기는 능동산 방묘 화북 비석거리, 애기어분돌, 별도봉, 잃어버린 마을 고늘동, 뭐야?
이거 이게 그때 사삼 사건인가 그때 없어진 동네잖아.
아, 뭐 등등.
고울따구가 싫습니다. 그지? 너무 불에 약한 거? 물, 아니, 물에 약한 거?
자, 현재 지점 칠 킬로미터 십팔 코스, 총 십구 점 팔 코스, 아, 십이 점 팔 킬로미터. 자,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
어?
십이 점 팔 킬로미터.
도천 만세공원까지 간다고?
끝까지 간다고?
아니, 아니, 그냥 가, 아니, 남았다고. 아니, 일단 가자고. <laughs>
근데 신문 중독자가 촬영을 거부한 관계로 알게 뭐라. 여기 화북 포구고, 포구 옆으로 그림이랑 이런 시들이 있습니다. 어, 보면 여기 옆에 이렇게 시들 작품들을 읽으면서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오, 이거 언제 저, 저번에 없었는데 새로 생겼네.
그래서 갔던 고늘동 사라진 마을이었죠? 어, 이 그림도 새롭게 생겼고 여기는 화북이야. 네, 일단 여기는 올레길이 아닙니다. 잠시 벗어났습니다. 어, 이거 언제 생겼냐, 화북? 여기 곳곳에 그림이 이 동네 랜드마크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짜잔, 화북!
와, 아니, 들어가지 말고. 나 간다. 위로 걸을 거야? 아, 화북 포구 끝에 닿습니다. 짜잔. 짜잔. 물 이래. 큰 진물이래. 한라산 지하수 용천수라는데?
여기
어, 여기서 물놀이가 십팔 코스 걷고 있는데 올레길 맛집이라고 이런 것도 있어요. 십팔 코스 맛집. 어허. 자, 이런 표시를 많이 걸어서.
아빠 왜 이렇게 아프지?
이야! 여기 올레 쉼터도 있어. 차에 가려져서 문제지만.
저기 있다! 우리 표시.
오케이. 아주 잘 찾고 있습니다. 어디?
화살표 아직 없어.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다. 이게 남탕이라고? 남자 목욕탕? 용천수입니다, 여기.
안에 벽돌 같은 게 있는데?
봅시다, 봅시다. 화북동 용천수.
저기 벽돌이 있어. 응?
음, 어, 그러네.
저기 벽돌 있는데?
누가 잘못 던져놨나?
가자.
옛날 사람들은 이런 데서 목욕했나 봅니다. 어, 사람 나오는데? 반대로.
아니야, 나무가지가 튼튼해 보여.
이게 꽃나무인가?
이거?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지? 이거 그러니까 꽃
아하. 아, 여기 올레길 마크도 있고요. 강아지가 어디서 짖고 있는데 누가 짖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 아하. 저기가 강아지가 있습니다. 야, 너희가 여기 올레길 지키냐? 십팔 코스? 저희는 올레길 방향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화살표 요렇게 뿅 따라가시면 됩니다.
공사중인 도로가 끝이 나니까 이렇게 멋진 바다뷰와 제주도민들 옛집들을 볼 수 있습니다. 돌담집은 아니고 오래된 집들로 보입니다. 어, 근데 완전 경치 완전 대박이다.
자, 여기 별랑서길 길을 따라서 아직 한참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뭐 환상 제주길이랑 자전거길 그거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나가는 길에 작은 구멍가게도 있는데 오늘은 장사를 안 하나 봅니다. 저들은 그냥 마냥 신나서 그냥 열심히 걷고 있네요. 뭐라 뭐라 떠들면서. 오, 여기 왠지 전통적인 식당인 것 같아. 어, 두부김치 멸치국수 왠지 맛집 같은 느낌.
자, 둘은 열심히 끝말잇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바닷가 앞쪽으로, 앞쪽에 도착하다 보니까 뭔가 바람이 겁나 센 것 같고, 어, 얼굴이 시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제 삼양 검은모래 해변에 가서 스탬프를 찍고 오늘 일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걸려서 일단 삼양 검은모래 해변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서, 오, 오늘 지금 물이 좀 많이 들어왔네. 오, 저기를 걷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추운 관계로 <laughs> 아, 맨발로 저렇게 걷지는 못할 것 같고 일단 스탬프나 하나 찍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부터 출발했고 거의 아 드디어 드디어 중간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더 이상 힘들어서 못 갈 것 같고 아, 와, 대구다!
자, 여기 빵! 와, 멋지다,
대구다!
고고!
고고!
자, 이제 택시 타고 집으로 가자.
난로, 난로 의자예요, 난로 의자.
핫팩이 핫팩.
대박.
진짜 따뜻해. 아, 뜨거워.
우리 이제 버스 타고 철수합니다.